디지털 키의 편리한 기능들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아이폰의 디지털 메인 키를 생성해주는 작업이 필요한데요. 이메일을 사용해서 메인 키를 생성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메일을 이용하는 방법을 사용하려면 먼저 BMW Connected Drive 계정이 필요합니다. 계정이 없으시다면 마이 BMW 앱이나 BMW Connected Drive 포털 사이트에서 쉽게 생성 가능합니다. 미리 생성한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과정으로 이 계정과 차량 간의 연동이 필요합니다. 먼저 앱 화면에서 차량 추가를 눌러준 다음 차대 번호를 입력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보안 코드를 묻는 화면이 나옵니다. iDrive 컨트롤러에서 COM 버튼을 누르고 BMW 메시지를 선택해서 수신된 보안 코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보안 코드를 다시 마이 BMW 앱에 입력해 주시면 계정과 차량의 연동이 완료됩니다. 이렇게 연동이 완료되면 잠시 후 Connected Drive 계정으로 두 개의 이메일을 받게 됩니다. 첫 번째 메일은 이 연동 작업이 성공적으로 완료되었다는 메일이고, 두 번째 메일은 디지털 키 서비스에 관련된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두 번째 메일을 열어보면 마지막에 개통 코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여덟 자리 숫자를 기억해 주세요. 그 다음 차량 씨아이디 화면의 메뉴에서 차량, 설정, 도어 및 차량 액세스, 디지털 키, 마스터키 승인을 순서대로 누릅니다. 그리고 아이폰을 트레이에 올려주시면 차량이 아이폰을 인식하고 개통 코드 입력을 요청합니다. 다시 아이폰을 집어서 코드 입력을 누르면 애플 월렛 앱이 실행됩니다. 그 다음 다시 무선 충전 트레이에 아이폰을 올려주시면 메인 키 생성이 시작됩니다. 이렇게 조금 기다리시면 완료가 됩니다. 그럼 애플 월렛 앱에서 생성된 디지털 키를 확인할 수 있고 애플 워치도 같은 방법으로 등록할 수 있습니다.